소개 하나 추천해 주실 만한.
뭐 많죠, 많은데 어, 많아요. 십자가를 졌습니다부터 어, 많죠.
아,
갑자기 이렇게 계속 많아요.
그 저희도 소개시켜드릴 만한 찬양이 하나 있는데. <laughs> 혹시 저희, 저희 카페 매니저님 아시나요?
뭔데요?
한 번도 소개 못 받으셨죠? 그분도 찬양이시거든요, 이름이.
아, 아, 찬양이?
네, 아시죠?
알죠.
예, 교수님의 제자로, 예.
예, 예, 예. 아까, 아까 알았어.
아, 아 그래요?
찬양인 줄 내가 아까 알았어.
네, 저기 위에 계시, 지금 배워서 여기서 배, 네, 알죠.
예, 찬양이 진짜 착한 학생이에요.
알죠, 그럼.
음. 너 내 에이플 줬지?
네.
어. 그래. 찬양 진짜, 진짜 착한 학생이야.
그래서 열심히 핏질하나 봐요. 이렇게 나얼이.
깜짝 놀랐어.
<laughs> 제자가 여기서 이러고 있을 줄은 모르셨죠.
예.
<laughs> 어, 근데